대한민국에서 여성 연예인의 가슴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중요한 화제가 되었다. 천구백팔십이 년 영화 애마부인에서 무명의 신인이었던 안소영이 큰 성공을 거두며 한국의 글래머 여배우로 자리매김했다. 이후 안소영을 필두로 오수미, 김부선, 선우일란 등 여러 글래머 여배우들이 등장하며 가슴 크기가 영화 홍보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육이구 선언과 육공화국의 등장 이후 사회 전반에서 해금의 물결이 일었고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성인용 비디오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진도희가 큰 인기를 끌었다. 당시 진도희는 삼십칠 인치 바스트로 주목받았고 이후에도 많은 글래머 여배우들이 등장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성인 비디오 시장이 점차 쇠퇴하고 연예인 누드집의 인기가 시들해졌다. 이천 년대 초에는 이선정과 정양 등 글래머 연예인들이 방송 활동을 통해 가슴에 대한 관심을 더욱 공공연하게 만들었다. 이천삼 년 성현아의 누드집 이후 유명 연예인들이 연이어 누드집을 발간했고 이지연, 함소원, 이혜영 등이 글래머로 각광받았다. 이들은 누드 공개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누드는 한물간 연예인들이나 찍는다는 풍조를 바꿨다. 이후 김혜수, 이효리, 한채영, 송혜교 등 연예인들이 몸매를 찬양받으며 큰 가슴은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다. 예쁜 가슴을 만들기 위한 원더브라나 보형물 삽입 란제리가 히트 상품으로 자리 잡았고 가슴은 매력의 상징으로 승격되었다. 이십일 세기 중반을 넘어서면서 여성 연예인의 가슴에 대한 화제는 성형 여부로 집중되었다. 큰 가슴이 명문대 졸업처럼 여겨지자 가슴 성형도 불도덕한 행위로 간주되었다. 가슴이 커진 연예인들은 네티즌들의 의혹을 받게 되었고 성형 의혹을 해명하려 애썼다. 예를 들어 가수 별이나 이지혜는 가슴 성형 의혹을 해명하려는 노력을 기울였다. 이러한 현상은 가슴이 홍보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고 매스컴의 침소봉대와 맞물려 연예인들의 가슴은 큰 관심사가 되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